어, htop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저는 htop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음, yum으로 해서 설치를 했거든요. 마이너스 install htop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게 어, 설치가 안 될 때 어떻게 하느냐, 일단 htop 화면을 보시면 좀 어, 괜찮게 나오네요. 어, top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top도 뭐 나름 예, 정보를 많이 보내, 보여주죠. 자, 먼저 어, wget을 install을 합니다. 저는 미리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있다고 나올 거예요. 그런 다음 이렇게 해서 wget으로 파일을 받고요. 어, 저는 파일이 있어서 이렇게 숫자 일이 붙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알피엠 파일을 설치를 하고, 그 다음에 htop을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 htop을 실행해서 보시면 되겠죠.